언니가 나가든 말든 간식이나 더 주면 좋겠어요. 183분 버스 타면서 올영 추천템 화장하기. 길화걸 미니 쿠션 너무 좋아.
쿠션은 미니, 얼굴은 비.
답답해서 결국 손으로 발라요. 평평해진 얼굴에 입체감을 줘요.
얼굴을 새로 만들어라. 그냥.
참을성 기르는 법 미니 쿠션 쓰기. 한 시간에 두 대 있는 귀한 버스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예의 바른 척 티나나요?
다들 척이라도 해.
잠 깨는데 직방인 젤리 추천 들어갑니다.
아우쇼.
부작용 껍질 다 벗겨짐.
콩알탄 주제에 너무 맛있음. 사실 저 2년 짝녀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. 그래서 무조건 예뻐야 해요. 첫 만남은 아닌데
미래를 결정하러 가는 자리라서
좀 예뻐 보이고 싶달까. 비염 묻힌 놈 때문에 코 헐어서 너무 아픔.
예뻐 보이려면 코를 망치로 때려도 참아.
섀도우도 미니네. 미니 컨셉질 좀 치네. 섀도우 먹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.
그래요. 침 뱉으면 나침 갈색이에요.
왜?
애교살 주냐로 그리는 법 알죠?
애기야 좀 웃어 케케. 우리 무서운 사람 같잖아.
찐따 트라우마 이겨내기.
뒤트임도 무려 두 개나 써줘요. 언니 좀 무리해봤다 케케. 가오죽게 침 흐르네 습. 터널이라 뒤사이 라인 좀 했어요. 여우보다 더 여우. 여우냥이 속눈썹 붙여줌.
속눈썹 팔랑 스킬에 다 넘어오겠죠?
브잇 연습함 갈겨주게. 이사배 누나 힘 좀 빌릴게요.
연탄 나르기 봉사 가는 거 아니라고.
시벨 사랑 나누기라고요.
수습 쪼뺑이 성공.
연하걸 꼬시는 핑크빈 발라줄게요.
반짝반짝.
색이 좀 팥죽송 생각나네요.
엄마한테 혼나면 꼭 들어주게.
문 닫고 선풍기 켜고 팥죽송 들어줘야 돼.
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건강검진 예약해라.
모르는 사람은 아 부럽다. 니네 주민번호 뒷자리 사지. 보여줄게요. 나랑 여제대의 낱낱이. 머리에 송충이를 안 꽂으면 못 나가고요. 엄마 나 좀 굴려줬어야지.
디굴디굴디굴.
여권 사진 찍을 때 모르는 귀 합성해본 사람. 하늘에서 보고 있지 사진사 오빠. 나 그날 이후로 귀를 만들었어.
하지만 이제 자신의 귀가 필요 없어졌단다.
두근두근 나 떨레요.
근데 1시간 지각했어요.
제 짝녀는 마음도 착해요. 천천히 오래요.
그래서 안 다치게 걸어갔어요.
내가 핑크빈이요.
근데 만나고 보니까 커플룩이에요.
우린 운명이에요.
끝났어요. 가세요.